안녕하세요. 마인드 피지컬 트레이닝 오알지입니다. 오늘의 운동 정보는 운동이 우리 뇌에 끼치는 영향. 누구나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사실을 알지만 도대체 왜 그런지를 아는 사람은 별로 없다. 그저 스트레스가 사라져서 혹은 안 움직이던 몸을 움직여서 엔도르핀 수치가 높아져서라고 짐작할 뿐이다. 여기서 팩트는 운동을 하면 혈액을 뇌에 공급해주면서 뇌가 최적의 상태가 되기 때문이다. 많은 의사들은 우울증, 주의력 결핍증, 치매 등등 여러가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운동을 추천한다. 사람들은 보통 운동을 몸을 움직이는 행위 딱 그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뇌까지 영향을 끼칠 수 없는 행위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운동은 뇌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하버드 대학교 존 레이티 교수는 꾸준한 운동이 뇌세포를 자라게 해 집중력과 이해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해왔다. 운동은 정신건강을 위해서 최고의 방법이고 운동이 뇌를 최적의 상태로 만든다 라고 강조한다. 존 레이티 교수의 저서 운동하시는 뇌에서 소개한 미국의 한 고등학교의 사례를 보면 이천오 년에 실시한 신입생들에게 매일 아침 일 교시 전 일 점 육 킬로미터의 운동장을 달리기를 시켰다. 그렇게 일 년간 달리기를 한 학생들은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읽기 능력이 십칠 퍼센트 향상되었음을 보였다. 그만큼 운동이 뇌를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 준다는 것이다. 신경과학에서 바라보는 뇌는 생물학적으로 독립된 기관이 아니라 신경계라는 표현이 더 적합하다고 이야기한다. 손을 뻗고 걷고 달리고 근육이 움직이는 동작들마다 발생되는 모든 감각은 뇌로 전달된다. 즉 운동을 하는 것은 몸을 쓰는 것이 아니라 뇌를 움직이게 한다는 표현이 정확하다. 그렇다면 운동을 하면 뇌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운동을 하면 뇌에 있는 비디엔에프를 개선시키는데 비디엔에프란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고 불리는데 비디엔에프가 증가하면 결과적으로 신경세포와 뉴런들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고 새로 신경세포의 성장과 생존을 돕는 물질로 뇌 성장 호르몬이라고 불린다. 비디엔에프는 나이가 들수록 감소해 뇌의 노화를 가속화시키는데 운동을 하면 증가하게 된다. 나이가 들어도 뇌의 노화를 늦출 수 있는 열쇠가 비디엔에프라고 할 수 있다. 존 레이티 교수는 비디엔에프를 뇌 기능을 높이는 획기적인 물질이라고 부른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BDNF 수치가 높아진다. 비디엔에프가 낮은 뇌는 새로운 정보가 들어와도 스스로 차단하는 반면 반대로 많은 뇌일수록 더 많은 지식을 수용할 능력이 생긴다. 이렇게 꾸준한 운동이 뇌에 큰 영향을 주고 그리고 크게 봤을 때 행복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의 행복론은 행복해지려면 운동하라라는 이야기를 강조한다.
그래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교수님 뭘 하면 좋습니까? 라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조언을 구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운동이라고 얘기합니다. 몸을 써라. 몸을 써서 몸의 에너지를 받고 몸이 건강하게 되면 행복으로 갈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아진다. 마음에만 있다고 제발 생각해서 내 라이프 스타일들은 그대로 두고 마음만 관리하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결국 몸이 건강하면 행복으로 갈 가능성들이 높아지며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고 그래야 행복감도 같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뇌에 좋을까? 전문가들은 일주일에 최소 삼 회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유산소 운동을 추천하고 강도 높은 운동보다는 내 몸에 적절한 강도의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추천하고 있다. 그리고 내가 수행했던 운동을 그날그날 기록해 두는 것이 뇌의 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한다. 어찌 보면 사람이 몸을 움직이고 운동을 한다는 것은 귀찮고 힘든 일이다. 편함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모든 생명체는 생존과 재생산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다. 여기서 뇌의 역할은 움직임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해 가지고 있다. 그래서 현재 내가 계속 몸을 움직이지 않고 편안함을 추구하고 있다면 신체뿐만 아니라 뇌도 점점 편안함을 추구할 것이다. 결국 몸이 건강해야 마인드도 건강해진다. 우리 행복이 마음에 달렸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보자.